이제 에너지 섹션에서 모멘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에너지로 이동하여 모멘텀을 클릭하세요. 세 가지 주요 카테고리로 분류된 약 스무 개의 가능한 충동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약입니다. 두 번째는 균형입니다. 세 번째는 움직임입니다. 여기서 일반적인 원칙은 움직이게 하는 것, 균형을 잡게 하는 것, 그리고 방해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약 조건에서 발목을 잡는 요소는 우선 지리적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물론 클릭하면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지오패스 방사선, 지오패스 물은 팬, 물 이브, 단층, 수맥 등 모든 것, 즉 지하수에 의한 전류의 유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해한 에너지, 중금속, 병원균, 미아스마 및 독소. 이 모든 것이 운동의 장애물입니다. 그리고 균형 부분도 있습니다. 정서적 균형, 에너지 균형, 숙면, 지형, 수직 균형, 그리고 유기체 활력, 혈압 및 체액과 같이 움직임을 제공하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으며 위의 여러 단계, 즉 녹음의 여러 섹션에 따라 비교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예를 들어 유기체가 감정적 균형과 연결되어 있어 혈압이 다른 곳에서 받고 다른 곳으로 보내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분석의 전반적인 품질에 대한 흥미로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